와.
림보님 좀 맞자 퍼버버버버버버버버.
Good morning. 아! 아! 아니 뭐야, 눈이 너무 좋아하니? 아니 댐프시롤이야? 뭐야 이거? 눈님! 5만원 더 구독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낙동강 돼지알이잖아 이러면. 좀 이상하게 떨어졌는데? 아, UMP 먹었다.
오늘 후원 처음 해보는데 이거 중독성 있잖아. 그래서 컴퓨터는
권총이었구나.
구나. 간만에 아시엔다 왕 먹고 나니까 이 다음에 뭐 해야지 생각 들더라고요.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오, 뭐야?
하도 최근 죽기만 했더니.
아, 컴망이자 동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시엔다왕? 여기 안 먹으면 할 거 많잖아요.
대장님 간식으로 뭘 먹을까요? 호빵이 좋겠죠? 여러분 우리 대장님의 뱃살을 위해 구나요.
아, 다 알면서 우리 고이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역시 독도인가? 아닙니다. 송이 먹고 싶다. 못 먹으면 좀 된 것 같아. 진짜 소리 좋은데. 뭔가 사진기 찍는 느낌. 철커덩? 연년사진이죠. 철커덩 하기 전에 죽으니까. 아, 하고 나면 죽으니까. 배 없네.
돼지형이 M24 소음기 먹으면 소리 후방주의 좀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거 인정. 어, 저기 배 있다. 어, 나 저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저기 뭐 좀 좋은 거 좀 주나요, 여러분? 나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 여기 뭐야? 저기 한 번도 안 가봤어, 나. 여기 좀 가난해요. 그래도 배가 있는데? 독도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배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제주도라 그래요? 아, 여기 사람 진짜 많이 오던데, 여기. 가보니까. 배 있었다고요? 다른 선착장에? 배 없었는데? 저기 배 있었다고, 저기. 나 다 보고 왔는데, 방금. 어, 나 배 못 봤는데. 선착장 두 개 다 보고 왔거든요, 저. 어, 못 봤는데, 나는.
아, 여긴 조그맣구만.
이제 잠들지도 모르니 미리 인사할게요. 굿모닝.
아이고 하루살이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재밌게 와주시는 것도 아니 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건데 또 마운틴 코너원 진짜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루살이님 진짜 감사해요.
저는 군림보님 보려고 트위치 깔고 첫 도네하고 너무 좋아서 계속 도네하고 계속 보고 이런 마약같은 남자.
아싸, 저야 감사하죠 뻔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이게 뭐야 이거 휴양지야 이거? 아, 피단 거 싫어요?
방송 중독 너무 좋아.
아이고 진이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 그냥 인생이 방송이라 가지고 지금 방송 안 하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아, 나 바로 피 안 달고 안 빨고 바로 올라갔으면 저 만났을 거 잡았을 거 아니야 내가. 와, 아깝다잉. 살쪄서 관정 더 받자. 인정.
옛날에 이창명이 짜장면 시키신 분 물결표 하면서 배 위에서 광고 찍은 게 마라도로 배달 가던 거예요.
저보다 더 옛날 분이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그게 뭐죠? 저는 모르겠는데요. 아, 뭐야. 아이씨. 나 쏘는 것 같은데. 뒤에 봐라. 잡아야겠다. 나 봤어요. 저기 돌에 보이죠, 여러분? 언덕 위에. 잡으러 갑니다. 돌 위에 있었거든요, 여기. 저 오토바이 보이죠? 앞에 돌에 있었어요, 방금까지. 오토바이 옆에 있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해? 어?
이러면 나가리인데. 아씨. 와, 딱 보는데 안 보고 옆으로 오냐. 필요하잖아. 아이고 씨. 뭐야. 오토바이랑 버스는 뭐야? 뭐야 이 사람. 사람 한 개 더? 보였죠? 보였어요 저기? 보이죠 앞에? 와!
림보님 좀 맞자 퍼버버버버버버버버.
Good morning. 아! 아! 아니 뭐야, 눈이 너무 좋아하니? 아니 댐프시롤이야? 뭐야 이거? 눈님! 5만원 더 구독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무슨 댐프시롤도 아니고 이렇게 때리면 너무 좋잖아.
군림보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영님. 아, 우리 눌님 월콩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갑에는 20만원 정도 넣고 다녀요.
고맙습니다.
핵.
야, 뭐야. 17살 때 지갑에 뭐 20만원 들고 다니면은 거의 뭐 만수르 아니, 석유 재벌 아니에요, 그 정도면? 20살 때 지갑에 20만원 있는 거랑 17살 때 지갑에 20만원 틀리거든요, 제가 볼 때. 욕심 내보자. 충분히 욕심 내볼 수 있어. 어그네. 일단 해결.
빨빨간 맛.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앞에 사람 보였죠?
하루 용돈 710만원이란 말하면 다들 이해하시네나.
아이씨, 저게 안 맞아?
매일 보는 린보님 생방이 진리. 그래서 야식은
컴마왕.
44세 내무부 장관에게 한 달에 5만원. 오늘도 유부남은 옵니다.
하루에 7만원, 10만원씩 받는다고 용돈을? 나보다 더 많이 받잖아.
컴퓨터 씹어먹으라니 이분 이거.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그냥 더 기다리거나. 얘 때문에 불편해졌네. 쏜다. 뒤에서 쏜다 쟤.
아! 아, AUG 반동 뭐야? AUG 반동 왜 이래? 아, 죽었죠, 하나? AUG 너무 오랜만에 썼나? Wait, 와야 돼, 어차피. 달릴 수밖에 없어, 이거. AUG를 너무 오랜만에 썼구나. 테섭입니다. 지금은 테섭입니다. 죽었나? 죽었나? 얘 죽었나? 얘 어디 갔어, 하나? 왜 내 시야에 안 보여? 아이고. 어디서 온 거지? 저기서 쏜 거야? 스크스가 잡았네? 스크스는 이쪽인 것 같은데?
제가 아무리 돈 많아도 킹가 퇴장님에게는 그저 발톱일 뿐입니다.
아, 아닙니다. 야, 회장님은 딴 세상 사람이에요. 딴 회장님은. 약간 밑에 죽었나 보네. 아, 우리 누님 통코노원 진짜 감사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두 명 더 있는데? 1대1이네, 스크스랑. 너 와야 돼. 너 스크스 잘 쏜다, 근데.
나 안 내다봄.
친구 돈 많은 거 알겠으니 1절만, 새벽에 컵라면 먹다가 자괴감 들다 너.
나 안 내다봄. 너 어차피 와야 돼. 아이고 자세 좋고 슈퍼맨. 오케이 됐어. 보자마자 그 M24로 10kill 우승. 아니 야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눈님 또 마운턴 쿤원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제가 자기장이 진짜 유리했어요. 제가 자기장이 저분이 내려오셔야 돼가지고 대놓고 어쩔 수가 없었을 거야.
유아 우리 대장님 최고.
우후. 좋아 좋아.